혹시 잇몸이 내려앉고 있다는 걸 느끼시나요? 그 원인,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, 과도한 양치질. 너무 세게, 자주 칫솔질을 하면 잇몸이 상해요. 특히 거친 칫솔모를 사용하면 잇몸에 상처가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서 잇몸이 내려앉을 수 있답니다. 부드러운 칫솔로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해보세요. 두 번째, 흡연. 담배 속 독소가 잇몸에 염증을 일으켜요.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잇몸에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게 만들죠. 결국 잇몸이 점점 위축되고 심각한 치주 질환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세 번째, 이갈이. 잠자는 동안 나도 모르게 이갈이를 하게 되면 잇몸에 큰 압박을 주게 돼요. 이로 인해 잇몸이 내려앉고 치아도 큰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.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이갈이를 방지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혹시 나도 이 세 가지 습관 중 하나를 하고 있었지 않았나 꼭 확인해보시고 오늘부터 건강한 잇몸을 위해 작은 습관부터 바꿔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